자, 이 십팔의 소인수 분해를 하라 그랬죠? 이로 하면 몇이에요? 이, 구, 십팔이죠. 그 다음에 삼으로 하면 몇이에요? 삼, 삼, 그죠?
삼,
아까 써져 있는 거 있잖아요. 이 곱하기 뭐예요? 삼의 제곱이라고 되어 있는 거 있죠. 그렇죠? 그래서 A는 뭐가 돼요?
얘는
이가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됐죠? 그냥 물어보는 거하고 저기 위에 지수를 물어보는 거하고 좀 다를 수도 있어요. 얘를 밑이라 그러고 얘를 위에 있는 걸 지수라고 그러니까 삼을 밑이라 그러고 여기 이 있죠?
이거 지수를 물어본 거야?
여기를 지수라 그러고 지수를 물어봤으니까 A는 이죠.
그러면 여기다가 지수를 물어본다라고 쓰질 않은 거야. 나는 삼으로 했는데.
여기까지 생각되죠? 뭐 그럴 수도 있어요. 그렇죠? 삼으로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어, 또 다른 하나가 확장이 된다면 얘는 약수를 물어보잖아요. 그럼 몇 개까지는 쓸 수 있어요. 안 써도 상관이 없고요. 이를 한 개 쓰든지 삼을 한 개 쓰든지 삼을 두 개 쓰든지. 맞죠? 그 다음 이랑 삼을 같이 쓰든지 이를 쓰고 쓰여서 십팔이 되든지 이런 애들이 약수지 얘를 오버하면 안 돼요. 삼의 삼승이 있다든가 그러시면 안 돼요. 그러면 약수가 아니에요. 그거는 뭐가 돼요? 배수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얘를 오버하면 안 돼요. 얘가 한 개 있고 두 개 있잖아요. 거기까지. 한 개, 삼도 두 개까지만 쓰는 걸 약수라 그러고요. 그 밑으로 쓰는 걸 약수. 그거보다 많이 쓰면 뭐가 돼요? 배수. 이렇게 된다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얘 이거는 제일 많이 나올 수 있는 건 더하기냐 곱하기냐죠. 그렇죠? 근데 곱하기는 딱 한 번밖에 안 나왔어요, 지금까지. 그렇죠? 더하기만 주구장창 나오고 있죠. 더하기가 나올 가능성이 더 크겠죠. 자, 얘는 플러스가 많아요? 마이너스가 많아요?
마이너스요.
마이너스가 몇 개나 많아요? 세 개죠.
세 개.
이렇게 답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곱하기하고는 달라요. 곱하기는 그냥 곱하는 거예요.
네.
아셨죠? 그 다음에 부호만 써주면 되는 거고. 자, 플러스가 많은지 마이너스가 많은지 부호를 쓴 다음에 몇 개가 많은지만 써주는 건 뭐가 되고, 요거 되고, 그렇죠? 더하기가 되고. 다음 가도 되죠?
네.
얘는 일 차인데 좀 너저분하게 쭉 써져 있네요. 근데 뭐 이사하면 되죠. 그쵸? 이사를 하나 하는 것보다는 두 개 다 하는 게 틀릴 가능성이 더 적어요. 이렇게 이사하면 뭐가 돼요? 마이너스 이엑스가 되죠? 그럼 뭐가 될까요? 사 빼기 이니까 이죠?
이.
이엑스가 되고요. 저는 얘도 한번 이사해야죠.
이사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가 이사하면 뭐가 돼요? 플러스가 되죠. 이렇게 오고. 일 더하기 오를 뭐라고 부르죠?
육.
육 이렇게 부르죠. 자, 이 단 외워보세요.
이, 삼, 육.
이, 삼, 육. 아, 잘하셨어요. 안 틀리셨죠?
네.
어, 그죠?
일어나.
틀리셨네요.
작다, 그거는.
맞으셨어요, 삼. 삼 번이라고 돼 있죠.
어, 살면 되네.
돼 있어요. 그렇죠? 자, 다음 보죠. 이제 그림이고요.
해놓고 뭐라 했는지도 몰라.
근데 집은 뭐야?
우리가 일 차 함수에서, 자, 요건 별거 아니에요.
또 또 몰라.
잘 보세요.
이런 거 쉬워, 이런 거.
요런 거 쉬우세요.
응.
X가 뭐예요? 이 앞에 있는 걸 X라 그러고 뒤에 있는 걸 뭐라 그래요?
그림이라. 응. Y.
Y라 그래요.
응.
X가 뭐죠?
X가 이.
그럼 여기다 이렇게 이를 넣으라는 얘기예요.
응.
이를 넣으라는 얘기고, 맞죠? 그러면 이 곱하기 A니까 이 에이가 되겠죠?
예.
이 에이는. 자, Y가 몇이에요? 이죠?
이.
Y도 이니까 여기다 이렇게 이를 넣으라는 그런 얘기예요. 자, A 쓰시고요. 자, 이 단에 보시면요.
이, 이름 이.
그래서 답은 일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laughs> 어렵네.
얘는 좀 난이도가 있었을 거예요.
아, 어렵네.
이게 이게
이거는 잘 들으세요. 얘는 진화는 저건 무조건 대입이라는 걸 하는 거고요.
헷갈려.
수학에서 앞에 있는 거가 X, 뒤에 있는 거가 Y 순서상으로 표현이 되는 거고요. X가 이니까 X자리에 이렇게 이를 넣은 거죠.
음.
맞죠?
응.
그래서 이 에이가 된 거고요. Y에 이니까 Y자리에 이를 넣은 거죠.
응.
이렇게. 이라는 것이 이는 이 이렇게 해주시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어차피 세 개.
조금씩 조금씩 업그레이드가 돼야죠. 그쵸? 조금씩 조금씩 업그레이드 해 가야죠. 그쵸? 그래도 좀 틀리는 게 있어야죠. 다 맞으시면 안 돼요. 힘들어져요. 다 맞으면 재미가 없어요. 자, 칠십 점 미만이죠? 자, 칠십 점 미만이 어디예요? 여기가 칠십으로 이렇게 갈라지는 거고, 미만은 어디를 의미하죠? 요걸 얘기하죠. 작은 거. 그쵸? 그래서 답은 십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아이고.
이거 칠이라 그러시는 분이 있을 수 있어요.
난 삼이라고 생각해.
나는 삼이라고 해놨, 세 명으로 해놨.
<laughs>
예, 세 배나 그럴 수도 있어요. 그렇죠? 여기서 미만은 이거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상, 육십 미만, 육십 이상, 칠십, 여기가 미만이죠.
미만. 네. 응.
칠십 미만을 물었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 다를 얘기하는 거죠.
열 명.
그래서 열 명이 되는 거죠.
아,
물론 세 명이라 그럴 수도 있고 일곱 명이라 그럴 수도 있어요. 틀릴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근데 아, 잘하면 되겠죠. 다음 가요. 자, 부채꼴은 틀리시면 안 돼요. 몇 배?
두 배.
두 배하면 뭐가 돼? 뭐야 이거? 이게 팔십이네? 어, 여기는 몇일까요?
사십일.
사십이지요. 어휴, 잘하셨어요. 모든 걸 완벽하게 알고 계시네요. 그렇죠? 피자 얘기를 하는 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얘는 시험에 잘 나와요. 이게 나온 거랑 삼각형이 나오거나 사각형이 나오고. 그렇죠? 그럼 바로 갈 수 있죠. 삼각형은 다 더하면 몇 도예요? 삼백육십 도. 아니야, 백팔십 도. 사각형이 다 더하면 몇이에요? 삼백육십 도.
삼.
뭐 그런 거 나올 수 있고.
요거 나올 수 있고. 이게 낫죠. 자, 얘는 이제 이 학년 일 학기의 시작이고요. 이 학년 일 학기의 첫 스타트는 지수법칙이에요. 곱하기는 몇 개 있는지를 물어보는 거니까 숫자끼리는 곱하시면 되고요. 문자는 몇 개 있는지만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삼, 십오, 십오에 십오에다가 육,
곱하기가 더하기가 되죠. 나누기는 빼기가 되죠. 일단 숫자부터 곱하세요. 삼, 오, 십오가 답이에요.
십오.
X가 몇 개 있죠?
X가 여섯 개.
그렇죠. 두 개, 네 개니까 여섯 개가 있는 거예요. 답은 삼 번이죠. 여기를 여덟 개라 그러시면 곤란해요. 아셨죠?
열이 반드시 돌아요.
자, 이 학년에 이제 연립방정식이 나오죠. 요것들도 이제 원래 학생들도 연립방정식에 답은 난리 나요. 그렇죠? 힘들어하죠.
아, 음.
여기서 지금 빠져있는 게 이 학년 일 학기에 어, 순환소수하고 유한소수가 나와요. 그게 지금 빠져있는 거고, 그거까지 이제 첨가하면 완벽하겠죠. 그렇죠? 모든 문제를 다 낼 수는 없으니까요. 순환소수, 유한소수, 그 다음에 어, 요거, 그 다음에 부등식. 요 부등식도 이 학년 일 학기에 해당이 되죠. 그렇죠? 이렇게 시작이 먹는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일 차 함수. 이렇게 표현이 되죠. 자, 일단은 얘가 부호가 같아요, 달라요?
달라요.
부호가 다르죠? 그럼 뭐 하시면 될까요? 그냥 더하시면 깔끔해져요. 더하면 없어져 버리죠? 더할 거니까 일 더하기는 무엇이 돼요? 이죠? 그래서 이와이는 y값 구할 거예요. 이와이. 자, 삼 빼기 일은 몇이죠?
이,
이죠? Y는 뭐가 돼요? Y 외우세요. 이, 일은 이죠? 그래서 y가 일인데 지금 두 개가 뭐예요? 맞죠? 그래서 이제 찍으시는 거예요. 그렇죠? 이 둘 중에 하나를 찍으세요. 그래서 삼 번으로 찍을게요. 자, x가 몇이죠?
X가 이, Y가 이,
이죠? Y가 몇이에요? 일이죠? 두 개 더하면 몇이에요?
삼.
맞죠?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죠. 맞죠? 답은 삼 번 아니면 사 번이었고, 맞죠? 삼 번 아니면 사 번이었고, 사 번은 써보세요.
근데 사 번밖에 삼 번.
여기다가 이제. 그럼 사 번으로 찍었어요. 그럼 얘가 몇이죠? 얘가 삼이죠? 그래서 삼이고요. Y가 일이잖아요.
응.
삼 더하기 일은 몇이에요?
사.
어, 안 맞잖아요.
안
이게 틀렸죠. 안 맞아요. 해가 될 수가 없죠. 맞아야 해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음, 성립을 해야 되는데 성립하지 않기 때문에 해가 될 수는 없죠.
맞아요.
됐지? 음, 쉽죠? 오, 틀리셨어요. 오, 기분 좋다.
너무 많이 곱하기,
이거 틀리지 몰라요. 오, 두 개 틀렸다.
어, 너무 많이, 또 너무 많이 팔십 점 나오시면 곤란해요. 너무 많이 틀렸는데 팔십 점이면, 그렇죠. 욕심이 지나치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자, 얘는 부등호가 있는 거라 그래서 부등식이라 그러고, 얘는 일 차이기 때문에 일 차 부등식이라고 부르죠. 자, 일단 이산을 시켜야 돼요. X가 지금 깔끔해요, 안 깔끔해요?
깔끔해, 혼자니까.
그럼 X 혼자 놔두고요. 자, 마이너스 일 너 가. 툭 하고 버렸어요. 그때 얘가 열받죠?
응.
성질이 바뀌어요. 이렇게. 팔 더하기 일하면 몇이 되죠?
구.
그죠? 이렇게. 자, X고요. 삼으로 나누면 몇이 돼요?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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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렇게 돼요. 똑같은 애 찾으시면 되죠? 답은 몇이에요?
이 번인데 이것도 틀렸네, 삼 번.
이 번이 되죠. 그쵸?
하나 진짜.
원래, 원래 성격이 안 좋으면 애를 어디 보내야 돼요? 군대를 보내야죠. 성격이 개조가 돼서 나오죠. 근데 요즘 군대가 너무 편해서요. 그쵸? 코로나 때문에 아마 그냥 놀고 있을걸요? 자, 다음 갑니다. 자, 십 번이고요. 요즘은 뭐 핸드폰도 주고 얼마나 좋아요, 그쵸?
기울기가 이고, 일 삼을 지나는 이 응.
월급도 많이 주고. 기울기가 이예요? 그럼 다 이엑스라고 돼 있네요?
응.
그럼 여기 잘 봐요. 요 앞에가 뭐라고요?
일 콤마.
이게 x예요. x에 일 넣으면 삼이 나오는 거예요. 여기 일 넣으면 삼 나와요? 일 곱하기 이가 뭐죠? 이죠.
응.
이 빼기 삼이 삼은 아니잖아요.
아니.
여기다 일 넣어요. 그럼 이 일은 뭐가 되죠?
이.
이죠? 이 더하기 일이 삼이에요?
삼.
맞아요. 그럼 답이 삼 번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됐죠?
오도, 오도 올라가, 또, 오도 올라.
여기다가 일을 넣으시면 잘 봐요. 이게 항상 점이 나오면 대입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기본적으로. 아셨죠? 이게 x가 일이니까 x가 이렇게 일을 넣으면 돼요. 이 빼기 일이니까 몇이에요? 일이죠? 얼토당토가 않고요. 여기 일 넣으면 이예요. 이, 일은 이가 되니까. 여기 일 넣으면 이, 일은 뭐예요? 이죠? 이 더하기 삼이니까 몇이 돼요?
오.
이거 오죠? 맞아요? 틀려요? 틀리잖아요. 삼이 돼야 되는데 삼이 아니죠.
이거 난 이제 기울기 나오면 혼자 집에서 이제 열십자를 그어. 그래가지고 그게 딱 빠르더라고.
네. 그럴 수도 있고요. 자, 삼각형이가 이제 이등변 삼각형이 나오죠. 원래 이등변 삼각형은 이제 이 학년 이 학기 과정의 도형이 시작이 되죠. 이 학년 이 학기 과정의 도형의 첫 스타트는, 음, 삼각형이에요. 그래서, 어, 외심, 내심, 이등변 삼각형, 그 다음에 평행사변, 사각형 나오고, 그 다음에 사각형 끝나면 닮음, 닮음이 끝나면, 어, 피타고라스, 피타고라스가 원래 삼 학년 거였는데 이 학년 걸로 넘어왔죠. 피타고라스, 그 다음에 마지막에 확률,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죠. 자, 시작을 해보죠. 자, 여기가 육십오 도면 여기도 몇 도가 돼요?
육십오 도.
육십오 도죠. 두 개 더하면 몇 도죠?
백삼십 도.
백삼십 도면 칠십 도가 필요하죠?
네.
아니죠. <laughs> 백팔십에 대하니까 몇이 돼야 돼?
오십.
오십 도가 되죠. 여기 칠십 도 써놓고 그랬어요.
오십 도나 해놓고
그죠?
어? 지금까지 해놨으면 분명히 틀리신 분 있을 건데, 어, 칠십이 답이 없네? 그러다가 생각이 났을 건데. 아, 뭐야. 딱 맞을 건데, 그쵸? 그 다음에 이제 확률이죠. 얘가 옛날 교육과정 순서로 돼 있어서 확률인데, 확률이 원래 뒤, 제일 뒤에 나와요. 잠깐 보자. 자, 이 에이비형이 아닌 확률을 물었어요. 에이비형이 뭐죠? 여기죠.
응.
그러니까 세 명이 아닌 거죠.
응.
그럼 몇 명 있어요? 이십 명 중에
이십 명 중에
열일곱 명? 열일곱 명. 여기 열일곱 명이 있죠. 그래서 이십분의 십칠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그쵸? 이거를 다른 말로 반대되는, 그래서 여사건 확률이라 그러는데, 그런 용어들은 필요 없죠. 그냥 뭐예요? 에이비형이 아닌 거 충분하게 구할 수 있죠. 설마 지금에 와서 못 구한다고 계시면 안 되죠. 자, 십삼 번에 이제 닮은 비가 나오네요. 맞죠? 닮은 비는 일 대 삼이면 길이비가 일 대 삼이에요. 그럼 넓이비는 제곱이니까 일 대 뭐가 될까요?
일 대 삼.
일 대 구. 제곱이니까 일 대 구, 삼, 삼, 구. 부피는 한 번 더해요. 일 대 뭐가 돼요? 삼을 세 번 곱하면 뭐가 되죠? 삼, 삼, 구, 구, 삼은?
삼, 구.
구, 삼은 이십칠이 되죠. 그러니까 넓이비는 일 곱하기 일을 해서 일이 되고요. 삼, 삼은 구, 이게 넓이비가 되고, 부피비는 한 번 더 곱해요. 일 대 구, 삼은 이십칠. 그래서 넓이는 몇 배로 바뀌어요? 스물일곱 배로 바뀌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됐죠?
이번에 틀렸는데.
아홉 배라고 했어요?
세, 세 배로.
그거는 세 배는 부피비가 아니고 길이비. 그렇죠? 넓이가 제곱, 부피비가 삼승이에요. 그래서 수박의 크기가 있잖아요. 요즘에 수박 많이 드실 거니까. 수박이 두 배로 커요. 그러면 수박은 몇 덩어리가 더 커진 거예요? 여덟 덩어리가 더 커진 거예요. 그렇죠?
두 배밖에 안 돼. 여덟 덩어리를 딱.
그렇죠? 길이가, 수박이 요만한데 길이가 두 배 되는 수박이 있어요. 넓이가.
응.
맞죠? 그럼 몇 배가 더 커지는 거예요?
두 배.
여덟 배가 더 커지는 거예요.
두 배.
여덟 배가 더 무거운 거예요. 잘 나가죠.
아, 헷갈린다.
그렇죠? 요즘 수박이 한 십이 킬로그램? 십이 킬로그램짜리가 한 이만 오천 원 정도 하죠. 그쵸?
안 먹어봐서 몰라요.
수박은 큰 거 사는 게 좋아요. 왜냐면 양이 더 많으니까. 물론 껍데기 양도 많겠지만. 그쵸? 수박은 여름에 많이 드시면 좋죠. 지금부터 많이 드시기 바라요. 자, 다음 보죠. 자, 제일 좋은 과일은 무슨 과일이라 그럴까요? 맛있게 먹는 거죠. 일 위죠?
루트 삼이 한 개 있고 루트 삼이 몇 개 있어요?
세 개.
세 개 있죠. 삼 빼기 일하면 몇이 되죠?
이.
그렇죠. 이죠. 이라고 쓰고 여기다 뭐 붙이면 돼요?
루트.
루트만 붙여주면 돼요. 루트 삼이 두 개 있다. 루트 삼이 세 개 있고 한 개를 빼주니까 몇 개 남아요? 두 개가 남는다.
두 개.
이런 얘기죠.
일이라고 안 써, 마이너스만 있어도 일이
마이너스만 있는 건 일이 있는 거예요?
예?
있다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있는 일이 있는 거예요?
예, 일이 있는 거예요. 앞에 일이 있는 거예요.
아, 안 써 있어도요.
그렇죠. 앞에 일이 있는 거죠. 잘 봐요. 이거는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렇죠? 저한테 화내지 마시고요. 삼 엑스고요. 요게 이렇게 x잖아요. 요거 빼면 몇이에요? 몇이에요?
일이요.
이 엑스라 그러시잖아요. 왜 이 엑스라 그러세요?
일이 있으니까.
그럼 일이 있으니까요.
그런데 여기서는 왜 안 보이고? 안, 안 써 있어요.
여기서도 일이 있는 거예요.
없으니까. 아니, 이걸 생각을 못했어.
똑같은 거니까. 그렇죠? 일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무시해버렸어.
아, 그럴 수도 있죠. 설마 루트 삼하고 루트 삼 지우신 건 아니죠. 그렇죠? 그래서 삼이라고 쓰시지는 않았겠죠.
좋겠어요.
여기도 이렇게 엑스엑스 지우고 삼이라고 쓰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삼 엑스, x가 세 개 있는 거고 x가 한 개 있는데 그걸 빼주는 거니까 이 엑스, 삼 빼기 이 엑스잖아요. 얘도 뭐예요? 루트 삼이 세 개 있는 거고 루트 삼이 한 개 있는 거니까 삼 빼기 일하니까 몇이에요? 이죠?
이.
그래서 이 루트 삼이라고 불러주시면 답이 되겠죠? 다음 가도 되죠? 자, 인수분해 나왔네요. 아름답게. 뭐 곱하기 뭐가 이죠?
인수분해 헷갈려.
뭐 곱하기 뭐가 이예요?
이, 일, 일, 이.
일, 이죠? 자, 이렇게 쓰신 다음에 여기가 플러스잖아요.
네.
부호가 두 개가 뭐 한다? 같아요. 무슨 뜻인지 알겠죠? 둘 다 같아야 돼요.
네.
근데 여기 뭐라고 돼 있어요?
마이너스 삼.
그럼 둘 다 이렇게 마이너스로 쓰셔야만 돼요.
음.
요건 x 곱하기 x가 되는 거고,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죠. 됐죠? 그럼 몇이 되겠어요? 답은요? 몇 번에 있어요? 사 번에 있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인수분해는 박스로 돼서 액자로 나올 가능성도 크고요. 액자로 나왔을 때가 제일 편하겠죠. 계산도 편해요. 곱하기인데 정리하시면 되죠. 이게 고삼, 아, 중삼과의 시작이고, 그렇죠. 중삼과의 처음 시작은 루트, 제곱근이라고 불리는 애. 두 번째가, 예?
앞에 거는 부호가 안 바뀌어요? 앞에 거는 부호가 안 바뀌어요?
예, 부호가 안 바뀌어요.
X. 그럼
x는 x, x로. 음. 여기 x 부호 바뀌어 있는 거 있어요? 없잖아요.
X 바뀌었잖아요, 마이너스.
아, 이건 x가 바뀐 게 아니고요.
네.
그 뒤에 숫자가 바뀐 거죠. 마이너스 일로. 그죠? 플러스가 이렇게. 이게 뭐냐면요. 플러스가 되려면 뿔뿔이든지 마마여야 돼요.
그렇죠. 두 개를 곱해서 플러스가 되는 방법은 뿔뿔이거나 마마에 외워야 되겠죠.
마마 마이너스 마이너스요?
예, 그렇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면 뭐가 되니까요? 플러스가 되니까요. 그래서 여기 가, 가운데 부분을 보시면 돼요. 가운데 뭐라고 돼 있어요?
그걸로 맞춰요? 가운데 걸로.
마이너스.
마이너스로 돼 있죠?
네.
네.
둘 다 마마로 쓰시면 돼요.
아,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가 마이너스 삼이고, 마이너스가 맞잖아요.
네.
두 개 곱하면 플러스 이.
곱할 때 항상 그쪽에 있는 저기 저기 플러스 마이너스 보고 하는 거예요?
예, 그치.
아,
뒤에가, 제일 뒤에가 마이너스잖아요. 그러니까 한 번은 플러스로 쓰고 한 번은 마이너스로 쓰시면 돼요. 여기가 마이너스면 뿔마로 쓰시는 거고, 여기가 플러스면 마마나 뿔뿔로 쓰는 거고.
아.
그죠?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그리고 이 가운데가 나오는 걸 맞춰주시면 돼요. 가운데 부호가 나올 수 있게 맞춰주시면 되겠죠. 자, 이거는, 자, 십육 번은요, 해를 물었고요. 해는 무슨 부호를 쓰는 거라고요?
반대부.
저 반대 부호가 뭐예요?
<laughs> 반대부 플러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이죠.
네.
하나밖에 없죠.
네.
답은 사, 일 번이죠. 다른 거 더 쓰고 그러시면 안 돼요. 왜냐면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얘를 뭐라고 불러요? 자, 일 번이고 이걸 중근이라고 불러요. 똑같다는 얘기죠.
맞았는데
두 개 있는데 그 두 개가 같은 근이다. 이런 얘기죠. 자, 보시면 이게 제곱이잖아요.
맞았는데 마이너스예요.
우리가 이렇게 쓰는 거예요. 제곱은 x 더하기 몇이에요? 삼이 몇 개 있는 거예요?
두 개.
이렇게 두 개가 있는 거잖아요. 맞죠? 그럼 무슨 부호예요? 답은 마삼 마삼이죠? 마삼 마삼으로 똑같은 거니까 중복되어 있는 근이다. 그래서 중근이라고 부르죠.
중근이라고 그러는구나.
네. 자, 다음 가도 되나요?
네.
다음 갑니다.
갑시다. 가요.
천천히 갑니다. 천천히.
가자고요.
천천히 가자고요. 자, 얘는 설명으로 옳은 것은 물었죠. 얘는 아래로 볼록이에요, 위로 볼록이에요?
아래로.
아래로 볼록이죠. 위로 볼록이라고 그랬으니까 얘는 땡. 자, 최대값이에요, 최소값이에요?
최소.
최소값이니까 얘도 땡. 마이너스 이 콤마 삼을 지난다. 마이너스 이 콤마 삼은 잘 모르겠어요. 지나는지 안 지나는지 모르니까
안 지나, 안 지나.
치우고. 자, 꼭지점의 좌표는 이거 일 콤마 영이에요, 영 콤마 일이에요?
어, 영 콤마 일.
영 콤마 일이죠, 여기가. 틀렸어요, 맞았어요? 틀렸죠?
틀렸어.
그럼 뭐가
틀렸죠. 답은 일 번, 삼 번이 되겠죠. 그쵸?
마이너스 이 콤마 삼?
어? 답이 없다.
아닌데요?
이것도 아닌 것 같아요.
이것도 없다.
이것도 아닌 것 같아요.
답이 없네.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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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사 번은 그냥
얘는 어떤 걸 하셔도 맞은 걸로. 그쵸? 답이 없네.
근데 영 콤마 일이 맞아.
왜냐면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뭐가 되죠?
여기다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제곱이 되죠? 그러면서 이, 이 뭐가 돼? 사가 되죠. 사 더하기 일이 뭐죠?
오.
오죠. 그래서 몇이에요? 이게 마이너스 이 오를 지난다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제가 잘못했어요. 그렇죠?
아니지?
근데 오도 없는데.
오가 없는데 어떻게 오?
그러니까 저기가 오라고요.
저게 오라고요?
예, 그러면 저게 답이 된다고요.
에이, 몰라. 그건 잊어버려.
그렇죠?
어, 헷갈린다.
그래서 저것도 틀렸어요. 답이 없다고요. 다 맞은 거예요.
나는 꼭지점에 일, 일 영이 맞다.
일 영이 아니고요. 꼭지점은 영 일이죠. 일 영은 어디예요? 여기죠. 여기죠. 일 영은 여기죠. 꼭지점 아니죠.
아니죠.
틀렸죠. 얘는 답이 없죠. 오타죠.
답이 없는 거는 맞힌 걸로 해줘요.
근데 맞춘 걸로 하세요. 아까부터 그 얘기하고 있는데. <laughs> 자, 오랑 십이가 보이네요. 오랑 십이가 보이면 몇이죠?
십사, 십사.
십삼이요. 답은 몇 번이에요?
십삼?
네. 오십이 다음에 십삼 아니에요?
오십.
맞죠? 오 보이고, 십이 보이고, 여기가 구십 도일 거니까 여기 몇이에요? 십삼이에요. 그럼 문제가 되겠죠. 자, 십구 번 가죠. 얘는 코사인 B예요. 코 정도야 뭐 이렇게 쓰시면 되죠. 어? 이거 없는데? 육이랑 팔이 보이네요. 그럼 여기 몇이에요?
십,
십이죠. 답은 십분의 팔.
아니요.
아니, 십분의 팔이 없는.
그럼 약분하셔야죠.
사. 약분의 아, 맞아, 맞아, 맞아.
사분의 삼 아니에요?
사분의 삼 아니에요?
오백,
오분의 오분의 삼, 오분의 삼이.
오죠? 이, 오, 십에
오분의 사?
어, 틀렸네.
오분의 사요. 답은 몇 번이에요?
삼 번인데
삼 번이죠.
팔분의.
틀렸잖아.
네.
팔분의.
에이.
오분의 사요. 사분의 삼은 탄젠트요. 탄젠트. 이건 뭐 별거 없는데 그냥 똑같이 쓰는 건데 약분만 한번 하라는 건데 그 약분 한번 하는 것 때문에 이렇게 무너지시면, 그렇죠?
그러면 약분을 몰라가지고 엄마이.
약분 한번 하는 거에 이렇게 무너지시면 곤란한데 여기 몇 센치예요?
아까 나도 뭐야? 요거 되게 복잡해요.
여기 몇 센치?
되게 어렵더라고.
사분의
사 센티미터면 여기 몇 센치?
칠 센티미터, 육
육 센티미터.
육십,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여기도 육 센티미터.
육십,
여기 사 센티미터니까 여기도 몇 센치?
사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여기는 칠이니까 여기 몇 센치?
삼십,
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맞죠? 칠 빼기 사니까 여기 삼 센티미터. 여기도 몇 센치?
삼십,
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비씨는 몇 센치?
구십.
구 센티미터. 답이 되는 이런 문제가 되겠죠.
알아.
그렇죠? 얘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사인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 아셨죠?
맞아요.
아주 어려운 건 아닌데. 자, 질문 있으실까요? 여섯 개 틀리면 칠십.